맞아, 유튜브 하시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오,
분들.
실제로는 야구 유니폼을 입었거든요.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네.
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좀 많은 팬분들이 지금 현장에 좀 찾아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박찬호 옆에서 계속 말하는 컨셉 아니야? 말 존나 많은 컨셉?
오늘 대결을 통해서 살아남은 선수는 누가 될지, 도재욱 선수님 마지막 남은 프로토스입니다. 지금 변현제 선수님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자, 두 선수의 대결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아, 이거 일 경기가 제일 중요한데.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첫 번째 매치 시작하겠습니다.
일 경기가 근데 그거 아니었나? 레트로 아니었나? 나면 진다. 일곱 시? 잠시만요. 어! 자리 이겼다! 오케이!
첫 번째 대결 도재욱 선수 다섯 시, 이에 맞서는 테란 조기석 선수 일곱 시입니다.
와, 그나마 다행이다. 자리 이겼어요. 왜 이기는 자리냐면, 이 맵은 제가 이 맵을 짚고 가겠습니다. 이 맵 자체를 짚고 갈게요. 이 맵은 그 토스 입장에서 저그전을 상대할 때, 테란전을 상대할 때 자리빨이에요. 자리빨이 뭐 어떤 자리빨이냐면, 봐보세요. 테란이 러시 올 때 삼룡이까지 올 때 엎어지는 자리에서 앞마당까지 가까운 동선에 있는 자리가 나오면 그 맵, 그렇게 자리가 나오면 테란 맵이에요. 지금 보세요. 토스가 여섯 시 먹을 수 있어요? 못 먹습니다. 근데 테란은 러시 방향 어딥니까? 여섯 시죠. 여섯 시로 가서 여섯 시만 엎어지면 상대 기지까지 포격도 가능하고 플러스 여섯 시도 먹을 수 있어. 그러면 테란이 조금만 유리하게 앞선다면 여섯 시도 공짜, 아홉 시도 공짜야. 근데 반대로 나와봐. 반대로 나왔다면 토스가, 그러니까 이게 자리빨이, 그러니까 백 퍼센트 자리빨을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 이 맵 자체가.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무조건 테란이 좋은 자리예요.
꾸준하게 대회에서도 ASL 결승전까지 올라갔던 선수가 도재욱 선수 아닙니까?
반대로 나왔으면 이게 진짜 빡센 거거든.
진짜 노력과 성실함, 어, 그리고 간절함 이런 걸로 좀 중무장된 듯 기량을 증명해내기에는 정말 좋은 상대죠, 도재욱.
반대로 나왔으면 여섯 시로 와도 아무것도 못하는 거였거든. 그냥 씨발 안전하게 게이트 서치하면 나 너한테 앉아, 이런 마인드로 하는 거예요.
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상대 전적은 팽팽하기도 하고.
이거 진짜로. 요새 이렇게 못해요.
그렇죠. ASL 내에서 이제 삼 대 삼
이거 진짜 씨발 레알, 레알 안전하게 하면 넌 나한테 절대 안전 마인드예요.
됐습니다. 열한 번째 시즌에 들어와서 견제 출발하는데 마지막 남 프로토스가 도재욱 선수고 도재욱 선수는 다시 한번 더 높은 곳에 향해 올라갈 준비가 지금 끝났어요.
왜냐면 게이트 서치하고 가스를 달 수가 없어요. 요새 메타에서. 진짜 절대 말도 안 되는 빌드예요 저거. 진짜 이거는 안전하게 하면 절대 안 진단 마인드.
오늘 보여줘야 되는 거고.
다 이렇게 한다고 하시는 분은 죄송한데 게임 모르면서 아가리만 씨발 똥내만 풀 뿌리는 사람이고, 제 말이 맞습니다.
도재욱 선수는 이 조가 좀 예상한 이후에 굉장히 만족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네.
제 말을 들어주세요.
그래서 오늘 이기는 증명해내야 되고요.
죄송한데 모르면 아는 척 하지 마세요. 원래 게이트 서치 갈 때 보통 찌르, 찌르기 간다는 마인드로 게이트 서치 가고 two pylon을 가는 거지, 어떤 또라이가 선 사이버를 가는데 게이트 서치를 갑니까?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에서 보여준 것만큼의 어떤 테란, 테란전의 어떤 이런 것들을 되찾기 위해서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적당히 해주세요. 부탁드릴게요.
네.
라박이 말이 무조건 맞아요.
그런 모습들은 온라인상에서 보면은 테란을 되게 쉽게 잡는 듯한 모습이 많이 보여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서 테란도 그나마 다행인 게 테란도 한 번에 one search 들어갔거든요.
네. 진짜 테란을 어떻게 이기나 라고 생각되는 몇, 몇 안 되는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
이러면 솔직히 나쁠 게 없어. 왜 why? 프로토스가 게이트 서치하고 선 사이버를 갔죠? 게이트 서치하고 선 사이버를 갔기 때문에 프로토스가 그만큼 가난한 상태에서 테란은 one search 갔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아시겠지만 이십일 렉, 이십삼 렉, 그러니까 원드라 렉, 그 다음에 이십삼 렉 보통 정석 아시죠?
예, 그랬는데 이제 오프라인에서 아, 결정적인 어떤 그 위기에서 테란에게 패배를 하면서 어, 그런 좀 잃어버린 듯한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오프라인에서의 도재욱은 너무 약하지 않나.
그 타이밍이 좀 안 맞는다니까?
혹은
이런 빌드 서블.
경기장 좀 보내고 있습니다.
아니면 저렇게 자원이 올라가면 어쩔 수 없이 사백이 넘으면 그냥 투드라 더 찍어요.
조금은 좀 평범한 듯한 그런 운영을 예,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팔드라 더블 가는 거예요. 어차피 팔드라 더블 찍어도 어?
와, 이거 probe 땀 인정. 씨발 킹정.
나고요.
지금 잡으러 가면 인정.
네.
아, 근데 조금만 빨리 움직여. 빨리 움직여, vulture야. 잡았다.
오.
아, 잡았다.
먹기 전에
잡았다. 잡았다. Probe 잡아, probe 잡아. 오케이.
와!
오케이. 이러면 말리지.
와.
왜냐면 팔드라 더블 갔는데 미네랄 육백이잖아.
그것도 낚아먹은 거죠.
이러면서 조기석식 밑에서 probe 한 번 더 낚아먹기.
이게 낚은 거죠. 이게 낚은 거죠. 이게 미끼였습니다.
조기석식 낚아먹기 vulture.
예, 쫓아가가지고 시에 한번 들어오니까 그리로 반응하는 동안에 뭔가 자원은 있었습니다만 넥서스를 건설하기 전에 지금은 잡아먹었고요.
낚아먹기. Probe 잡으러 가다. 밑으로. 아, 이건 까비. 와, 이러면 토스 말리지. 미네랄 봐봐. 이러면 십드라 더블 가야 돼. 십드라 더블 갔는데도 미네랄 육백, 칠백까지 올라가잖아.
자원이 칠백까지 올라갔어요.
이러면 존나 말렸어요.
커다란 움직임은 없었습니다만 테란의 시작이 상당히 기쁠 것 같아요.
Command, 그러니까 넥서스 타이밍이 계속 늦춰지잖아. 그러면서 지금 vulture가 한 마리도 안 죽고 지금 다 뺐어.
너무 무난무난한
예, 또
너무 큰데, 파이가. 자, 이러면서 dropship 굴리는 거, dropship 여섯 시.
올리고 있는데요.
이 dropship으로 바, 주고
골리앗,
어, 예.
바꿔야 돼요. 왜냐면 저기 아홉 시 컨트롤하고 있어가지고 이 아홉 시 컨트롤할 때 여섯 시에 있는 dropship 이걸로 주고받아야 돼요.
자, 골리앗 네, 골리앗 대공 유닛이 있어야 일꾼을 때리면서 지금 쫓아낼 수 있는데
주고받아야 돼요.
네.
시즈 모드 주고받아야 돼요.
자, 아래쪽 병력 있습니다.
한 방 빵!
일꾼 최대한 뿡
자, 그래 아래 들어간 한 기.
네.
뭉쳐있는데 뿡 한 번 더 뭉쳐있는데 여섯 시 뿡!
오, 안 닿아요. 자, 그래도 탱크 정리.
아!
오.
아, 방금 한 번만 더 쐈으면.
너무 못 잡았습니다.
네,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네, 아홉 시 쪽에 셔틀이
아, 아홉 시 근데 two reaver 때문에. 아, command 띄워야 되는데, command
네.
고압 셔틀이었고요.
띄워야 되는데. 잘 맞긴 했는데, command 띄워야 돼, command 깨져.
여기, 어, 여기 command, command.
어, command를 깰 것 같아요.
어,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상관없어, 잘 막았어, 잘
자, 들었습니다.
느낌에.
막았어.
네,
잘 막았어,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command
잘 막았어, 잘
여기는
때리면 깨집니다.
막았어, 잘 막았어.
그렇죠. 자, 희망의 불씨.
다행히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잘 막았어요. 잘 막았어요, 잘 막았어요.
자, 어떻게든 command 살려내야 됩니다. 병력
와, 근데 이거 아홉 시
네,
와요, 병력 와요.
먹기 왜 이렇게 빡세냐. 저 two reaver 오기 전에 빨리 안착했으면 존나
dragoon이 더 파고들지 못하게 아래쪽에 탱크가 지금 포격을 해주고
네,
유리했는데.
있는데 병력이 많습니다.
많아요, 병력이.
잘 막았어요.
자, 들어오면서 여기
그나마, 그나마 잘 막은 거예요.
zealot이
zealot
잘 막았어요.
있으면은 예, dragoon이 길만 비켜주면은 zealot이 붙을 수 있어요.
내려가죠.
잘 막았어요. 잘 막았어요.
네, 지금 잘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거 막아내야 되는 조기석인데.
그나마 잘 막은 거예요.
예.
막을 수 있는 베스트예요.
아, 탱크 터져요.
와!
구도가 완전히 밸런스가
요!
와, 근데 도재욱도 괴물인 게
무너져 버렸습니다.
예.
네, 이건 테란으로서는 와, 이제 공격 한 번 당했을 뿐인데
이렇게 유리하게 했는데 이거에 이렇게 쉽게 진다고? 말이 되나? 아, 근데
그렇죠.
힘이 다 빠져버렸어요.
기석이가 멘탈이 나갔네.
예.
이랩의 기록을 뽑아버렸어요.
자원이 천백까지 올라갔네. 원래 이렇게 죽진 않아.
그렇습니다.
말이 안 돼, 이게.
리버로 적극적으로 상대방의 트리플 지역 쪽에 난입을 해서 한 번
와.
이 아홉 시 좁은 통로로 와서 이걸 민다?
시위하면서 dropship이 그 와중에 날아갔는데 생각보다 귀찮게 하지 못하면서 성공.
말이 안 돼, 원래는. 아무리 도재욱이 개수라 해도 내가 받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리버를 예, zealot과 리버, 어,
받으면 안 돼요. 아, 이건 봤냐? 왜 화면 안 보냐, 씨발.
야.
와, 이건 말이
templar까지!
예, 나오네요.
되냐?
도리포터.
와!
아, 이 정도면 전투 의지 상실입니다.
와. 네.
자원이 한 군데 지금은 겨우 돌아가는 수준입니다.
와, 아홉 시 먹잖아. 아유, 저거는 말이 안 되는 건데, 씨.
그것도 떨어져가는 자원이 말이죠.
네.
야, templar까지 지금은 동원을 해가면서 앞마당의 일꾼을 씨를 말렸어요.
이렇게 되면 나쁘지가 않은 게, 봐봐. 지금 이제 삼 위업 되거든?
자, 어쩌나.
토스가 멀티 한 개가 더 많다니까? 안 돌아간다니까? 존나 괜찮은 거야, 테란. 치고 나가고 여섯 시 먹으면 테란이 질 수가 없다니까?
쪽에 확장이 벌써도 들어가고 있고요.
아, 저 일꾼 잡힌 게 너무 컸네.
네.
인구수 이십 줄었잖아.
추가 병력 계속. 어우.
토스가 존나 힘들어.
잘해야 되는데 사 셔틀이에요.
아홉 시 못 뚫잖아.
사 셔틀.
이거 어떻게 뚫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백칠십 대 이백을 뚫리면 이건 또 조기석이 말이 안 되는 거고.
자, 병력 좀 갉아먹기 위한 싸움인데요.
이게 단독으로 셔틀이 지금은 떨어져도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
뚫리면 말이 안 돼요. 이백 대 백칠십삼이에요. 이백 대 백칠십삼. 뚫리면 말 안 돼요.
여기에 templar까지.
자, 이 병력 주력 병력이에요.
못 뚫어요. 못 뚫어요.
예.
이백 대 백칠십삼이에요. 못 뚫어요.
자, 우선 뒤쪽으로 한번 접고,
자, 예, 앞쪽 난입은 좀 꼬였고.
그리고 본진에 들어간 거, 자, vulture에 피해받고,
카운터린 자원줄 한번 노려보려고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거는 막히죠.
네.
zealot 개 깽깽이 빙신 zealot이라서 막히고, 이거는
여기는 zealot들 시간 끌어주고 있어요.
야, vulture가 지금은 진짜 애를 쓰면서 상대방의 자원 하나를 물어뜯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피해고, 테란이 이기죠. 이러면서. 봐봐, 내가 말했잖아. 맵이 존나 어렵다니까. 이렇게 나오면 맵이 족같다니까. 토스 입장에서.
와, 이게 생각보다 좀 잘 버텼거든요.
이러면 막았죠. 삼 위업 됐죠. 이제 테란 삼 위업이에요. 저 팔 zealot 빙신 같은 zealot 막았죠.
어쨌든 지금 삼위업 상태이긴 합니다, 테란.
빙신 같은 드라 삼 위업 됐고, 까마로 깨도 상관없고, probe 다 죽었죠.
예, 그래서 armory 하나 부서지는 건 별로 의미가 없고요.
오, 야, 두 군데.
네, vulture가 지금은 예, 매섭게 들어와가지고 위쪽에 지금 게이트도 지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질 수가 없어요. 마인 다 밟았죠? 조기석 승.
네, 자, 마인 데미지까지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위에서.
와,
끝났죠?
네, 이건 네.
조기석.
안 먹고 가도, 방금은 왜 안 먹고 갔냐면
전투 한 번만 잘하면 됩니다.
자, 옆구리 들어가서 지금 여기서요.
자, templar templar 필요해요.
벌처로 이득을 존나 많이 본 걸 알아서 간 거야.
자, 여기서 여기 잡아줍니다. Templar. 자, Templar.
아, 못 쏴요. 아,
와, 못 쏴.
와, 이건 나이스.
못 썼어요. 못 썼어요.
테란이
야, 못 쏴, 못
만세만
이겼죠?
쏴.
지지.
부르고.
예, 만세를 부른 거 봤거든요.
와, 잘했다. 근데 이건 존나 잘했다.
예, 만세를 불렀지만 예,
예, 분명 봤는데.
그러니까 맵이 어렵다니까.
뭔가 나가질 않았습니다.
이게 심리적으로.
와, 도재욱.
이야, 이게 이렇게 되네요.
딴 맵이었으면 백 퍼센트 졌어.
네, 이게 vulture 한 부대
네.
그러니까 내가 포, 포인트를
때문에 이런 상황이 막을
그렇죠.
알려드릴게요.
겁니다.
예.
Vulture로 지금 모든 걸.
재욱이도 본인이 유리한 걸 알았는데 아까 여기 본진에 팔 지로니까 십이 지로 떨구면서 정면 갈까 말까 했잖아. 거기서 이미 진 거야. 다른 맵이었으면 그냥 공사했겠지 이렇게. 근데 여기 공기 공사하기가 힘들다니까. 구조적으로 맵이 족같다니까. 토스가 느낀 압박이.
vulture가 들어와서 앞마당과 본진 쪽을 쑥대밭으로 만드니까
그래서 못한 거야. 지도 박은 거야. 김택용처럼.
네.
공세를 꼬여버렸어요.
김택용도 어제 저그전 아시겠지만 안 가고
자, 지금 정리하고 들어가고 있어요.
어, 도재욱 선수는 이런 경기는
여섯 시 먹고 돌리고 세 시 먹으면 이겼거든?
오.
그러니까 이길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었거든요.
토스 심리가 안 된다니까. 그게 맵이 존나 짜증나니까.
그렇죠.
많이 힘들었습니다.
맵의 심리에서.
근데 전투가 벌어졌을 때 선수가 만약에 원하는 대로 아, 소전이 이어졌다.
다른 맵이었으면 먹었다니까. 솔직히 이 맵이 봐봐, 내가 말했지 아까
김태균이었다.
자,
아홉 시나 본진
네.
내려서 자원줄 쪽에 견제하자.
셔틀 드랍 말고는 없다고. 이거밖에 없다니까.
예, 정면 대결은 완패를 지금은 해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플레이 남은 게 이건데 이젠 졌지. 아, 맵이 존나 어려워.
실제로 예, 원패, 완패를 했는데 마인과 vulture로 모든 걸 다 해놓고 있어요.
와, 벌써 많아요. 우와.
와, 와,
이거 아홉 시 떨어지면 아홉 시 좆됐는데?
이 정도 오는지.
네.
방향 다 바꿔.
난이도가 있는데? 아홉 시 떨어지면 좆돼요.
이러면 vulture가 우수죠, 우수.
터렛 많이 박아야 돼요. 아홉 시 떨어지면 좆됩니다.
테란 입장에서는 굳이 공격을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지금 분위기 자체가
센터 방어하고. 저 마인 깔아야지. 왜 조마인 마인이 없냐 여기.
없어요.
아, 원래 마인 있어야 되는데 마인아.
자원도 많고 가도 되고.
이게 마인에 다 죽는 건데 얘네들.
예, templar에 안 당하는 상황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봐봐. 이 마인에 원래 다 죽는 건데 왜 마인이 없어 조마인씨.
센터 쪽에서 미네랄 수급하면서 뭐 다른 곳에도 지금은 예, 자원을 확보한 이후에 양을 더 불려서 지금은 가도 되고
마인만 많이 깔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아홉 시는 막혔고.
오, 여기 골리앗.
개짤막이고.
여기는
자, 이엠피 들어가겠죠?
네,
자, 내려서 마인 매설까지 돼 있고요. 지금 병력 내립니다. 질럿 중심. 여기는 병력까지 지금 들어가고 있고.
디펜스 뿌리면 돼. 골리앗 안 죽어. 개짤막이에요.
defensive.
와, 이거 오.
개씹짤막.
그러면서 여기 있는
아, 여기 조마인이 없어가지고.
네,
아, 이건 피해받을 게 아닌데. 저기 마인만 많으면 피해 없는데.
하는 동안에 센터 쪽에 그 여기 흘러 내려오는 이거 탱크 머리 위에다가 쏴야 돼요.
센터 일꾼이라 빼야죠. 일꾼이라도. 일단 막았어요. 왜 근데 센터에 마인이 없냐 조마인아.
잠방.
네, 이거 마지막 병력입니다.
네.
잘 막았어요 이것도.
그렇죠. 제이 병력 통해서 이득을 최대한 도재욱 선수.
마인이 왜 없냐 조마인아.
오.
너 원래 마인 잘 박는데.
아, 이게
야, 조기석.
음.
야, 도재욱 마인드가 확실히 정말 전장에서 살아나온 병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마인만 박아 조마인아. 그럼 너가 이겨. 기석아 마인만 여기만 깔라니까. 여기만 까면 너가 이겨. 원래 마인 잘 박는데 왜 여기 마인이 없냐.
아니, 두들겨 맞으면서 상대 펀치가 진짜 세다는 거 아는데 뭐 그건 그거고 나도 때릴 거야 라는 생각 자체가 너무 좋아요.
아, 이러면서 바로 러시 가네. 나이스다. 업적 다 끊고. 이겼어 이겼어. 테란 승 테란 승. 오케이.
취재
지제.
와 씨발.
대경기 이번 경기.